여기 두 번 반복되어 있는 보라 지금은 이렇게 제목을 지었습니다. 보라 지금은. 바울 사도와 그의 일행은 하나님의 복음을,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고 또 각오하기를 그 은혜의 복음을 전하려 하는 일에는 목숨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 그런 불사의 각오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전도단이었습니다. 이들의 전도를 통해서 세워진 교회가 많았고 고린도 교회도 그들의 복음을 듣고 세워진 교회입니다. 이 교회에 이제 바울이 얼마간 머물다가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다가 이제 떠나고 나서 문제가 있다 하는 소식이 들려오고 또 심지어 바울 사도의 사도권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의 쓸데없는 말들 때문에 교회가 어지러워졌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멀리서 편지를 보내서 이 교회를 극히 지극히 사랑하는 마음으로 쓴 편지입니다. 그 내용 중에서 지금 여기서 하는 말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하고 지금이 바로 그 은혜를 놓치지 말아야 할 때라고 이렇게 아주 간곡하게 권면하고 있는데요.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정말 꼭 필요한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언젠가 한 번은 설교를 해야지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던 본문이기도 합니다. 바울 사도가 여기 자신들을 소개할 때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곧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곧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땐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고 또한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도와주십니다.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같이 그냥 가만히 또 하고 계신 게 아니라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하는 작은 손길들 하나하나, 특히 복음을 전하는 우리 전도하는 일이나 또 교회 안에서 봉사하는 일, 그래서 교회를 세우는 일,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고 더 확장해 나가는 일, 그런 일들을 하나님의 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곧 이 사람들이 권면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권면을 한다는 말입니다. 그냥 쓸데없이 잔소리하기 위해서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본인들이 하고 싶은 말을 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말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하는 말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도 특히 권사라는 직분을 가진 이들이 바로 이러한 권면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권하는 자들, 이들이 바로 권사입니다. 그러니 권사님들의 입에서 나올 말은 하나님의 나라를 무너뜨리는 말이나 하나님의 나라를 허물고자 하는 말, 절대 나와서는 안 될 말이지요. 말 한마디라도 다른 사람이 하는 말은 괜찮아요. 그냥 평신도들이 하는 말이야 괜찮습니다. 그것도 좋진 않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영향력이 그렇게 크지 않지만 직분자들이나 특히 권사님들의 그 직분을 가지고서 사람들에게 혹시 교회에 대한 불평을 하거나 혹시 목사님에 대한 악평을 하거나 혹은 누구에 대한 딴지를 걸거나 이런 말들은 절대 유익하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결코 저는 유익한 걸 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듣는 사람의 영혼을 망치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하나님을 위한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한 직분자로서 선다면 우리가 무엇을 권면해야 하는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또 가장 좋은 권면을 지금 여기서 모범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그 뒤에 권면합니다 라고 하면서 이어서 너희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하지 말라는 말을 합니다. 우리가 다 똑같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위에 은혜가 바로 그 5장 마지막 절에 복된 교환, 이중전가, 내 죄가 그리스도의 것이 되고 그리스도의 의가 내 것이 되어서 나는 의인이 되고 그리스도는 죄인이 되어서 내 대신에 죽으신 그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진리를, 그 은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하는 것이 우리가 정말로 잊어버리지 말아야 할 그러한 권면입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가 잃어버리지 말아야 하고 떠나지 말아야 할 아주 중요한 구원의 핵심입니다. 이 중요한 이 한 가지를 잘 권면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참 많은 영혼들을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로 다시 이렇게 끌어올 수 있습니다. 누가 힘들어하고 아파할 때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마십시오. 우리가 가진 은혜는 이러한 것입니다. 우리는 의인입니다. 우리는 죄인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인이 아닌 이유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입니다. 하여 듣는 이로 하여금 우리들의 믿음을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더욱 향하도록 하는 것, 이것이 우리 모든 하나님의 동역자들이 해야 할 좋은 권면입니다. 그렇게 권면하는 사람들 본인 또한 그러한 은혜 가운데 있어야겠죠.
우리는 의인입니다. 우리는 십자가 때문에 의인이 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은 하면서 본인이 그런 은혜를 헛되이 하거나 혹은 멀리하는 경우, 그런 경우는 그 권면이 크게 효력 있지 못할 것입니다. 은혜를 헛되이 받는 데에는 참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만 두 가지를 대표적으로 예를 든다면 하나는 믿지 않는 것이고 또 하나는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서 내가 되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믿지 않는 것이나, 아니면 지금 저 설교하는 그 모든 말씀이 다 나에게는 비껴갈 말씀이다 라고 이렇게 믿는 것, 잘못 믿는 것도 은혜를 헛되이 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열심히 우리 목사님께서 연구하시고 그 오랜 이 기간 동안 쌓여오신 그 영성으로 한마디 한마디 설교를 해주시는데 그 말씀들을 아멘으로 받았지만 행동하지 않는 것, 실천하지 않는 것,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는 증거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추구하는 사람이라면 듣기를 굉장히 간절히 사모할 것이고 또 들은 다음에 그것을 아마 반드시 실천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잘 안 될 수 있지만 노력은 할 것입니다. 그런데 듣기는 들어도 행하지 않은 경우가 우리에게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제 자신을 굉장히 많이 찌릅니다. 저도 성경을 선포하는 사람이라 하고 또 가르치는 사람이라 하지만 저도 잘하는 게 없습니다. 제대로 실천하는 것도 별로 없고요. 그래서 참 많은 부분에 있어서 많은 시간, 많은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받았지만 오히려 그것을 정말 헛되이 허비하는, 은혜를 허비하는 그러한 자리에 서 있지 않은가 제 자신을 많이 책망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답게 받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갈라디아서 2장 마지막 절과 5장 4절에 보면은 우리가 은혜를 헛되이 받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율법주의라는 것이 이제 소개가 되기도 하거든요. 교회 안에서 열심히 있다 그러면서 율법을 굉장히 막 뭐 음식 가려 먹으려고 그러고 그 구약에 있는 내용들 다 의미가 있지 않겠느냐 이러면서 그 완성된 구약을 여전히 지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에 대해서 바울 사도가 의를 우리가 뭐 율법을 지켜서 내 행위로 얻으려고 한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의를 나타낼 수 없습니다. 내 행위가 옳다고 주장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내 행위는 더욱더 죄로 쌓여만 가는 것을 발견할 때 우리는 은혜를 발견할 수 있고 은혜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일방적인 선물 십자가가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이고, 내 의로는, 내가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는 것을 깨닫고 깨달을수록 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그 긍휼에 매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정말로 은혜에 참여합니다. 오직 그 믿음으로만, 나를 사랑하셨다는 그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만, 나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그 믿음으로만 우리는 우리를 더 이상 이제 나타내지 아니하고 오히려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존귀하게 되려는 그러한 역사를 체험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은혜 안에 있는 사람들, 은혜에서 머물러 있는 사람들은 자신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자신의 의를 내세우지 않습니다. 내가 주일 한 번도 안 빠졌어! 자랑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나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나는 여전히 죄인입니다. 나는 여전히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나는 여전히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필요합니다. 오히려 이렇게 겸손하게 말하고 어떤 봉사를 해도 이 봉사는 나의 권한이야, 이런 식으로 내세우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이런 말들이, 이런 태도가 정말로 은혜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있습니다. 이사야서 49장 8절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다 하셨답니다. 이사야서 49장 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도와주었다, 내가 너를 들어주었다 라고 하는 그 사실을 들어서 여전히 그때 하신 말씀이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효력이 있습니다 라고 덧붙여서 권면합니다. 여러분, 은혜의 때가 지나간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우리 앞에 하나님의 은혜의 때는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팔 벌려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런데 너무나 아쉽게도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불신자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은혜의 때를 놓쳐버리고 평생에 놓쳐버리고 결국에는 멸망의 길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은혜의 때를 우리가 놓치지 않고 이 새벽에 참여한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그 긍휼을 입은 표시이기도 합니다. 내가 내 의로, 내 열심으로 새벽에 나온 건 아닙니다. 또 혹시 온라인으로 듣는다 그러면 내 의로, 내 의지로 아닙니다. 내 안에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그래서 우리는 새벽의 말씀을 듣고 또 이미 지나갔지만 또 듣고 또 듣고 이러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신 것입니다. 이때를 놓치지 않도록 하신 것, 그것이 참 은혜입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광야가 아니죠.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400년 했다고 합니다. 400년 동안 그들의 기도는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 독립시켜 주십시오, 이거였습니다. 그런데 여러 대가 지나가도록 그 대 중에 한 3대 정도는 그 구원의 날을 보지 못하고 그 땅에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대, 아마 4세대겠죠. 400년이니까. 그 마지막 탈출하는 그 광야 세대 그 사람들이 10가지 재앙을 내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날을 체험했습니다. 그럼에도 또 광야에서 불평했죠. 은혜의 자리인 줄 모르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때가 차서 이 땅에 사람 몸을 입고 그리스도로 오셨을 때 수많은 그 백성들이 어두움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빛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그들이 그렇게 갈망하던 메시아를 그들의 말로 그들의 손으로 못 박아 죽였습니다. 은혜의 때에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그때를 두고 그들의 조상들이 그토록 간절히 보기를 원하였던 그날을 그들이 놓쳤습니다. 오늘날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자 기다리고 계시고 바로 그때가 나중도 아니고 또 멀지도 않고 지금 바로 여기 있다는 것을 더 강조하면서 두 번씩이나 말하면서 보라 지금은 하면서 권면합니다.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시고 그래서 우리가 도움을 요청하면 언제든지 도와주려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주께 나아가는 일, 주님의 은혜를 추구하는 일, 사모하는 일. 하나님, 은혜 아니면 나 살지 못합니다. 십자가의 그 사랑이 아니면 나 못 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머물러 있게 하옵소서. 이렇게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시고 또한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이제 다음 주에 천국 대잔치가 저기 송탄에서 열릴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후 예배가 재개되어서 우리는 주일날 오전과 오후에 은혜 문이 더 넓게 열릴 것입니다. 바로 지금 오후 예배를 참여할 때요, 바로 다음 주가 사경회를 참여할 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문이 활짝 열렸을 때, 아, 내년 사경회 가지, 아니면 8월 사경회 가지, 아니요, 아, 다음 주 오후 예배 가지, 아, 다다음 주 오후 예배 가지, 언젠간 가겠지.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미룰 것이 아니라 은혜의 자리가 있는 곳이면 그곳이 어디인지 찾아가는 자세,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 은혜를 추구하는 마음, 은혜 없이는 못 산다는 그런 갈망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더욱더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권면을 이제는 오늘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누구에게든지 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졌고 의무가 주어졌습니다. 부디 바라건대 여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의 마음을 더욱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더욱 마음을 이끌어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가정교회, 또 우리 회중교회에 있는 친구들, 신앙의 동역자들, 또 사회에 있는 사회교회에 있는 내 직장에 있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더욱더 전해줄 줄 아는 그러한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딱히 은혜 받았습니다 혹은 은혜 받으십시오 말하지 않아도 내가 은혜 생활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기만 해도 아마 그들은 점점 우리의 그 은혜 생활에 이끌려 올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부디 성경의 말, 보라 지금은 미루지 않고 은혜에 참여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일 일을 우리가 알지 못하면서 은혜의 보좌를 뒤로 미루는 잘못을 참 많이 저질렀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고 지금 우리를 받아주시는데 우리가 나중으로 미뤘던 것 같습니다. 용서하시고 더욱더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의 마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